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꼼꼼히 성경 읽기에 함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또 보화를 찾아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령님이 누구신가? 오늘 110강 오늘 말씀 유다서 1장 5절 같이 볼까요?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유다서 1장 5절. 본래부터, 본래는 우리가 다르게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본래부터. 그 말은 다시 다르게 얘기하면 뭐예요? 처음부터. 응? 처음부터. 그러면 본래부터라고 하죠. 본래부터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 그죠? 그 다음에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다시 한번, 다시 생각, 혹은 이것이 기억입니다. 기억. 다시 생각, 기억해 보아야 할 사람들. 다시 생각, 기억을 해야 한다는 거죠. 누가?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인 사람들. 그 다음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사람들. 애굽에서 구원받은 사람들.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지 않음으로 멸망받은 사람들. 우리가 <laughs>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아니고 사람으로 이렇게 찾았어요. 사람으로. 사람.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또 다르게 이제 우리가 찾으면 뭐냐면, 백성이 있으신 하나님. 백성이 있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해요? 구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 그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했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자를 멸망시킨 하나님. 그 다음에 믿음의 대상자이신 하나님. 믿으라고 하는데 안 믿었잖아요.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자이신 하나님. 그 다음에 뭐예요? 다시 생각하고자 하는 뭐예요? 다시 생각, 기억 하라고 하시는 누구요? 하나님. 다시 기억해라. 응? 다시 생각하라고 하시는 하나님. 뭘? 너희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네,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있다. 그래서 너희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 뭘 생각해야 돼? 왜 구원받았다가 멸망받았는가를 너희들이 생각해야 한다. 네, 여러분 이 유다서를 보면, 유다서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런저런 이런저런 사람들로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그래서 유다서를 보면 그냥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와요. 예? 쭉 이런 참고하시면 좋겠고, 한번 유다서는 한 장, 1장밖에 없으니까 한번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수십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관찰하시면 수십 종류의 사람이 거기에 나와요. 근데 여기 보면 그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예? 여러분 복음을 알고, 복음을 알았다는 말은 뭔 말이에요? 이제 복음에 관한 것을 들어서 이제 안다는 거예요. 복음을 알고, 예? 복음을 믿고, 그 다음에 뭐요? 그 다음에 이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뭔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일이 있다. 기억하라. 응? 생각하라는 말이 기억하라. 그 말. 뭘 기억하냐? 너희들이 지금 알고 있는 거 있지? 알고 있는 것은 뭐냐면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알고 있으면 뭐예요? 믿어야지. 그죠? 알고 있으면 뭐냐고요. 깨달았고 믿어야지. 네. 오늘 여기 유다서 이 말씀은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 하지 마. 알고 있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야. 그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알아. 누구도 알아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알고 혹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알고, 에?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알아요. 알아. 그지? 알지만 뭐예요? 다른 종교 세상 사람들 중에 알아도 안 믿어. 안 믿으니까 구원이 없는 거잖아요. 믿어야 구원이에요. 알고 믿어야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유다서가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너희들이 본래 일어난 모든 사실들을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알지만 아는 것으로 만족해하지 말라. 응? 다시 기억해라. 다시 기억. 누구를 기억해라. 누구를 기억하라. 누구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주의 백성들을 생각해. 다시 말하면 누구예요? 응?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 응? 응. 유대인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왜? 유대인들 중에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애굽에서 430년 종생활 했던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구원은 해방을 얘기해요. 해방을 받았다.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표적으로 해방을 받았다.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 근데 뭐예요? 믿어야 하는데 알기만 해. 알기만 해. 믿지는 않아. 응? 그래서 믿지 않아서 뭐예요? 멸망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오늘 또 교회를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많은 분들이 무슨 실수를 하냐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아요. 듣고 배우고 뭐 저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알아. 아는데 믿지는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 지금 유대인들처럼. 유대인들이 어려서부터 율법을 배워서 알잖아요. 메시아가 온다. 메시아는 그리스도다. 응? 알아. 알지만 안 믿어. 안 믿으니까 멸망받는 거잖아요. 오늘 교회를 다니는 많은 분들이 알아요. 아는데 믿지는 않아요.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 해요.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 네. 여러분, 알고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뭐요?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 근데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 믿는 사람이 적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 적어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 적어요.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 여러분 주변에 몇 명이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많아요. 우리가 주일날 보세요. 예. 물론 많이, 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숫자가, 예, 적어졌다고 하지만, 예, 그래도 지금도 많아요. 예? 많이들 다녀요. 그잖아요? 근데 많이 다니는 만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너무나 적다는 거예요. 비례로 따지면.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유다서 기자가 그러는 거예요. 너는 알고 있잖아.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고, 오늘 우리도 지금 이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 믿지 않아서 멸망받은 사람들, 이 사건 알죠? 예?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노아 시대 때의 사람들도 알잖아요. 롯 시대 때의 사람들도 알잖아요. 예? 뭐 엘리야 시대 때, 엘리사 시대 때, 이사야 시대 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아요. 또 복음서에 와서 우리가 예수님 통해서 했던 것도 알아요. 또 사도행전을 통해서 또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서 복음이 전해졌던 사실들 다 알아. 예, 다 이것저것 다 알아요. 그런데 안 믿어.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뭐예요?
멸망받지 않았냐? 응? 멸망받지 않았냐? 그리고 오늘 이 유다서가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그리고 그 다음에 믿고 살아라. 응? 하나님 누구신가를 알고 믿고 살아라. 왜 그러냐? 하나님은 언약대로, 응? 이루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봐라. 애굽 땅에 있을 때 그 사람들이 뭐 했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왜 그들을 구원했어요? 거기에서 애굽 땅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한 대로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들을 거기서 건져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해주시고 믿어라. 그래, 믿어라. 그죠? 네. 근데 안 믿어. 안 믿어. 믿는 자만 하나님이 데리고 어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라. 응? 생각하라. 그 말은 뭐예요? 경각심을 가지고 살라고. 어떻게 보면 경고의 말씀이에요. 경고의 말씀. 너희들 기억만 하고 그랬대. 아, 옛날에 그랬대 그랬대. 오늘날도 그러잖아요. 성경에 나 이야기하면서 아, 그때 그랬대 저랬대 막 다 알아. 그래서 뭐 그 사람들은 또 어떻게 믿었냐, 뭐 그들은 믿음 뭐 이렇고 저렇고 얘기도 잘해. 근데 <laughs> 문제는 뭐예요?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믿는다면, 여러분 믿는 사람은요, 말로만 믿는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속지 마시고 믿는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 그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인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인지를 어떻게 알아? 열매로. 열매로. 열매로 안다.
그 여러분들이 아, 열매가 그럼 또 뭐예요? <laughs> 그러면 열매가 또 뭐냐고 하면 참 무슨 왜 웃냐면 성경을 보면 알죠. 여러분 성경을 조금만 보면 하나님의 생명 가진 자가, 하나님의 생명을 사는 자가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을 금방 알아요. 금방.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유다서 1장 5절 말씀에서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다시 생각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됩니다. 믿지 않아서 멸망받은 거. 아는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교회가 많이 알잖아요. 세상적으로도 한국이 많이 발전했지만 교회적으로도 많이 발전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제자 훈련 하지 않은 교회들이 어디 있어요? 예? 한 명 모이는 교회도 제자 훈련을 했으니까 그 정도로 제자 훈련을 해서 다 알아. 근데 알기는 아는데 제자는 안 됐어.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제자는 안 됐어. 예. 제자는 제자예요. 누구 제자예요? 모르죠. 누구 제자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제자는 없어. 예수님의 제자는 별로 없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사람은 아는 사람이 많은 만큼에 비해서 없다. 적다 그 말이에요. 없는 것이 아니라 적지요. 네, 적어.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거 중요합니다. 아는 것으로 만족해하면 안 되고 기억해야 됩니다. 믿지 않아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원하시는 것은 딱 하나요. 믿으라요. 네? 믿음의 법을 우리한테 줬어요. 네? 골로새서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믿음의 법을 주노라. 아멘.